안녕하세요. NCJ educator 이수진입니다. 저희 오늘은 저희 NCJ 틴트 중에 디 공팔 번 애플 레드 틴트예요. 요 아이 한 아이를 이용해서 음, 수채화 느낌? 어, 아니면 botanical art 같이 겹치는 꽃잎 느낌을 좀 내보려고 하는데요. 저희 NCJ 틴트 십이 종 중에 제가 이제 오늘은 디 공팔 애플 레드 틴트 하나만 사용하지만 다른 칼라 아이 모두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서 색깔별로 느낌을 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요 한 아이만 가지고 botanical art 같이 한 잎 한 잎 겹치는 느낌이 무엇으로 하면 좀 더 잘 보일까 고민하다가 왜 국화가 꽃잎이 많이 겹쳐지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국화잎 모양 느낌대로 많이 라인들이 겹치면서 잎들이 생기는 느낌을 한번 표현해 보려고 했고요. 사실 좀 레드가 어, 이렇게 좀 더 정열적인 것 같아서 오늘의 이름은 어, 붉은 국화로 지어봤습니다. 네, 그럼 오늘의 아트, 저는 이렇게 한 약지, 저희 NCJ 약간 초반 대표적이었던 동양화 느낌의 어, 한문 필기체와 인장 블랙을 같이 이용해서 좀 더 단아한 느낌으로 오늘의 아트 함께 해볼게요. 저는 preparation 진행한 팁을 준비했고요. 저희 NCJ 무자극 베이스 젤 진행할게요. primer bonder 사용 없이 바로 베이스 젤 꼼꼼히 발라서 밀착시켜 주시면 되고요. curing 후에도 미경화 제거 작업 없이 젤 클렌저 같은 추가 사용 없이 바로 coloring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삼십 초 cure 들어갈게요. 네, 베이스 젤 후에는 바탕에 저희 이제 잎, 잎들이 겹쳐지는 느낌이 잘 보일 수 있게 NCJ 칼라 중에 씨 공일 화이트 칼라 사용했고요. 또 뭐 여리여린 느낌이라든가 뭐 다양한 느낌에 따라서 바탕 칼라는 원하는 칼라로 choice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지금 이렇게 저는 화이트 씨 공일 칼라로 전체 one coat 진행하겠습니다. creamy한 제형이라서 이렇게 밀면서 지나가서 전체 꼼꼼히 바르신 후 삼십 초 cure 들어갈게요. 아까 오프닝 때 말씀드린 대로 디 공팔 애플레드 틴트 준비했고요. 저는 요 자체 브러쉬를 이용해 잎을 그릴 건데요. 뭐 장미라든가 꽃잎이 넓은 잎을 그리실 때는 온 브러쉬에서 넓은 면으로 그리셔도 되고요. 물론 다른 전용 브러쉬를 이용하시는 게 더 편하면 바꾸셔도 되지만 지금 저는 요 자체 붓 이용할게요. 국화는 잎이 가늘게 겹쳐지는 느낌이라서 저는 세워서 사용을 하겠습니다. 제가 그리고자 하는 방향으로 얇게 한 줄씩 빼줄게요.
이 아이가 참 편한 거는요, 이렇게 한 번에 겹쳐질 때 저희 liquid 제형에 어, 액체를 머금고 있는 틴트잖아요. 이렇게 겹쳐질 때 이 얇은 선이 지나가면 그 공간을 사르르 밀어주면서 다시 이 아이들이 겹쳐지는 느낌을 눈으로 볼 수 있게, 저희가 왜 botanical에서의 약간 포인트도 한 입 한 입 겹쳐질 때 잎 느낌들이 잘 살아나서 좀 더 이렇게 빽빽하게 많은 잎들이 겹쳐지는 그런 느낌이 포인트가 되거든요. 이 아이는 이 자체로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고, 중간에 저는 수술 부위에 살짝 톡톡 찍어서 이렇게 동글동글한 느낌을 만들어 줬어요. 그리고 저는 여기 폼지 위에 살짝 틴트를 한 번 더 떨굴게요. 왜 좀 이제 요 아이만 지금 레드를 제가 사용하다 보니까 화이트가 있으면 참 좋은데 저희 틴트에 아직 화이트 제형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칼라 중에 그냥 좀 잘 보이는 레드 선정해서 제형을 볼 수 있게 했고요. 요 아이에는 약간 꾸밈으로 포인트 잔 이런 가지 같은 느낌도 같은 레드로 줄게요. 저희 수화 브러쉬의 중라이너 솔루션에 살짝 묻혀서 라인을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보시면은 이 아이로 라인 작업까지 모두 가능해요. 저희가 지금 솔루션과 함께 혼합해서 사용을 할 때도 이 솔루션 용액이 어, 저희 틴트 제형을 희석해서 여린 색깔로 흐리게 만드는 게 아니고요. 그냥 그대로 자체 그대로 다시 한번 사용할 수 있게 회전을 시켜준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가는 선, 선 작업까지도 페인팅 젤이 따로 필요 없이 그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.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. 되게 많은 꽃잎들이 한 번에 작업이 되니까 너무 편하죠. 겹친 꽃잎도 되게 간단하게 원터치에 한 번에 진행을 해서 큐어하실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저는 스티커 두 가지 아까 말씀드린 저희 엔씨제이의 대표적인 동양화 스티커 이십이 번과 이십이 번 사용할 거고요. 얘가 좀 여리여리해서 저는 이 중에도 약간 가는 필체들을 사용해서 만들어진 아이들을 붙일게요. 그리고 저희 NCJ 칼라나 글리터 라인은 미경화가 거의 남지 않기 때문에 미경화 제거 작업 필요 없이 이렇게 바로 스티커 레터링 작업까지 한 번에 해주시면 되고요. 꼼꼼하게 핀셋으로 문대주시면 됩니다. 저는 두 줄을 이용할게요. 한 줄 느낌도 되게 괜찮고요. 저는 약간 조금 더 동양화적인 느낌도 같이 가미하려고 이 아이가 그러니까 단 색깔을 이용한 국화 느낌이라서 일부러 두 줄 좀 더 많이 넣고요. 그리고 원래 제가 아트할 때 인장은 레드 계열을 많이 사용하는데요. 지금은 전체를 레드로 진행을 했잖아요, 저희가. 그래서 인장 역시도 블랙으로 같이 이렇게 단아한 느낌으로 살려줄게요. 오늘의 아트가 벌써 다 진행이 됐네요. 저희 NCJ 탑젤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저희 탑젤도 이렇게 스티커나 레터링 데칼 오버레이 없이 한 번에 커버링 해줄 수 있는 살짝 이렇게 쫀쫀한 제형이고요. 미경화가 전혀 남지 않기 때문에 큐어링 후에 바로 아트가 마무리되세요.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. 오늘의 아트 이렇게 준비한 팁에 같이 하나를 진행해 봤고요. 지금 저는 오늘의 아트는 어, 붉은 국화로 진행을 했어요. 디 공팔 레드만 이용해서 붉은 느낌으로 국화 모양의 꽃잎들 가늘게 겹쳐서 진행을 했는데, 사실 조금 더 국화 같으려면 여리여리한, 어, 디 공일 누드 핑크라든가 아니면은 뭐 누드 오렌지, 디 공일 누드 오렌지나 아니면은 저희 디 십이 레몬 옐로우 틴트로 되게 다양한 색감 있는 여리여리한 국화 느낌도 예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에서는 좀 잘 보일 수 있게 레드 계열 함께 해봤어요. 다음에 저희 좀 더 어, 재밌는 아트로 찾아뵐게요. 다음 주에 봬요. 안녕.
Get down.